그 다음 패턴 칠십일. 내가 여기에 올 필요는 없어. 먼저 패턴이 귀에 익숙하구나, 눈에 내가 떠올릴 수 있는지 볼 수 있는지 한번 스스로 도전. 뭐뭐 할 필요가 없다라는 표현은 몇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need가 필요성이란 뜻, 동사로 쓰면 필요하다. 그래서 you don't need to. You don't need to come here. 너 여기 올 필요 없어. You don't need to come here. 빨리 하면 you don't, ron처럼 들림. You don't, don't need to come here. You don't need to come here. You don't need to come here. Need to는 need to처럼 한 번만 발음하면 됨. 내가 사과를 할 필요는 없어. 네가 그 사람한테 잘못한 건 아닌데 예의 차원에서 오케이. 그러니까 일부러 사과할 필요는 없어. 도전. You don't need to. 빨리 나와야죠. You don't need to apologize. 어? 팔이 나가서 어 죄송해요. Apologize. 그래서 그렇게 외우시고 발음은 apologize 이거 아니고 apologize. You don't need to apologize. You don't need to apologize. You don't need to apologize. 내가 혼자 싸울 필요는 없어. 뭔가 정의를 위해서, 뭔가 신념을 위해서 고군분투하는 친구를 봤었을 때 내가 함께 해줄게. 왜 혼자서 그렇게 힘들게 싸워? 그럴 때 쓸 수 있는 표현 도전. You don't need to fight. 여기까지만 하면 싸울 필요 없어. 싸우지 않고도 문제 해결할 수 있지. 라는 뜻으로도 쓰일 수 있음. You don't need to fight. 그런데 맨 끝에 alone만 쓰면 이렇게 뜻이 확 달라지죠. 어, 혼자서라는 뜻이고 혼자서 싸울 필요 없어. I'm with you. 너랑 함께 있잖아. You don't need to fight alone. 그래서 발음이 alone 아니고 alone. You don't need to fight alone. You don't need to fight alone. 칠십이 번. 그들이 떠나는 것처럼 보이는데 먼저 도전. 뭐뭐 하는 것처럼 보여 라고 해서 벌어지는 상황을 내가 이렇게 살펴보니 이런 상황인 듯해. 보니까 우리말에서 어 보니까 이런 상황인데 라는 느낌의 영어 표현이 looks like.
It looks like 거기까지만 쓰시고 이때 like는 좋아하단 뜻이 아님, 뭐뭐처럼이란 뜻이고 그렇게 뭐뭐처럼 looks 보인다. look에 s가 쓰인 이유는 앞에 it 때문에 그럼. 그래서 it looks like 뒤에 거기서 끊고 뒤에 누가 뭐 한다를 집어넣으면 됨. 우리가 앞에서 보았던 일, 어, 클래스 일부터 클래스 오, 특히 클래스 일에 이 모든 것들이 다 나온 게 응용되는 것뿐임. It looks like they are leaving. 이때는 떠나다니까 길게 발음하셔야 돼요. Leave. 그것에 ing 붙이려니까 e를 떼내고 붙인 거죠. They are leaving. 그들은 떠나고 있는 중이다 라는 뜻이고 거기에 it looks like 붙여서 보세요. It looks like they are leaving. It looks like they are leaving. 그들이 떠나고 있는 것처럼 보여. 우리가 경기를 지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상황을 보니까 우리가 지금 지고 있는 것 같은데 이런 식의 느낌. 도전. It looks like. 이거 in looks like처럼 니은 발음으로 하면 백 퍼센트 못 알아들어요. It 하고 중간에 누가 옆구리를 살짝 it 이렇게 찌른다라는 느낌으로 it looks like 이렇게 찔러보세요. It, it, it looks like 그 다음에는 동작 쓰시면 돼요. We are losing the game. 우리가 지고 있다. We are 빨리 하니까 we are losing the game. It looks like we are losing the game. It looks like we are losing the game. 이렇게 쓰면 됨. 비가 올 것처럼 보이는데 도전. It looks like 앞으로 올 것처럼 보인다, 정해져 있다는 느낌이기 때문에 it is going to 빨리 쓰면 it's going to. 그래서 it looks like, it looks like, it looks like it's going to rain. 더 빨리 하면 it looks like it's going to가 더 빨리 하면 gonna가 됨. G O N N A처럼 그렇게 발음이 돼요. It looks like it's gonna rain. It looks like it's gonna rain. 이렇게 써도 돼요. 아시겠죠? 더 짧은 표현은 나중에 한번 연습시켜 드릴게요. It looks like rain까지만 쓰셔도 돼요. 그때는 동사가 아니라 그때는 비라는 뜻이에요. 비처럼 보인다. It looks like snow. It looks like snow. It looks like rain처럼. 지금은 이 표현만 정리하면 끝. 칠십삼 번. 너를 다치게 할 의도는 없었어. 내가 기대하지 않았거나 의도하지 않았는데 그것을 분명하게 이야기해주고 싶을 때 어떤 패턴이 쓰일까요? 너를 다치게 할 의도는 없었어. 미안해. 도전.
왜 안 하세요? <laughs> 자, 여러분 하시라니까 이근철 연기 좀 하네 이 생각하지 마시고. I didn't mean to. D I D apostrophe N 할 때 그 apostrophe N 다음에 t를 쓰는 거는 did not의 줄임말. 그래서 did not을 줄이면 didn't. 그래서 I didn't mean, I didn't mean. 그래서 t는 들리지도 않음. I didn't mean to. 오늘 나온 것 중에 to가 진짜 많죠. 그 말은 동작을 연결해서 쓰고 싶으면 무조건 to가 중간에 필요하다는 뜻. 그래서 I didn't mean. 나는 의도가 아니야. 뭐뭐 할 의도니까 뒤에 to가 필요하겠죠. 그래서 너를 그렇게 다치게 하다, 상처 주다, hurt. I didn't mean to hurt you. 이거 똑같아요. Hurt you 해도 되고 앞에서 meet you, meet you처럼 얘도 hurt you라고 발음하셔도 돼요. I didn't mean, I didn't mean to hurt you. I didn't mean to hurt you. I didn't mean to hurt you. 발음을 백 퍼센트 똑같이 안 따라하셔도 되니까 이런 패턴들이 뚝뚝 이렇게 응용되는구나. 한 번 할 때 이십 개의 육십 문장 여러분 만드실 줄 알면 정말 대박. 자, 그 다음 세 번째. 그 말을 할, 그 말을 할 의도는 없었어. 그 말을 할 의도는 없었어. 도전. 이거 아니고 <laughs> 그것을 망칠 의도는 없었어. 자, 두 번째 거. 그것을 망칠 의도는 없었어. 그거부터 도전. 망치다는 영어로 몇 가지가 있지만 구어체에서 ruin이 제일 많이 쓰여요. R U I N, ruin. 그래서 망치다는 뜻. I didn't mean to ruin it. 내가 그거를 망칠 의도는 없었다니까. I didn't mean to. 이게 입에 붙으셔야 됨. I didn't mean to ruin it. I didn't mean to ruin it. 그 말을 할 의도는 없었어. 자, 저는 요거 하면서 네, 오타도 몇 개 정리. <laughs> 자, 도전. I didn't mean to. 거기까지는 이미 나왔어야 되죠. Say that. I didn't mean을 길게 mean to say that. 마지막 I didn't mean to say that. 나 그거 말할 의도가 없어서 그냥 나온 말이라고. 이런 표현들을 다 쓰시면 돼요. 자, 그 다음 거 할게요. 칠십사 번은요. 함께 이야기를 나눠서 즐거웠어. 회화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 표현 중에 어떤 일을 함께 하거나 어떤 일이 벌어졌는데 내가 정말 즐겁게 그 일을 마쳤어요. 좋은 시간이었어요. 먼저 도전. 함께 이야기를 나눠서 즐거웠어. 이거 처음 만난 사람한테 헤어질 때 이 표현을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써요. 원어민들이.
즐겁게 오늘 만나서 이야기를 했다. 그거 항상 뭘 쓴다고 그랬어요? Enjoy란 동사. 이게 입에 붙으면 다 응용 가능. I enjoyed. 그래서 enjoy는 지나간 동작이 즐거운 거죠. 그래서 ing만 와요. Enjoy는 to가 나오지 않아요. 백 퍼센트. Enjoy to는 없어요. I enjoyed talking with you. I enjoyed talking. L이 묵음이에요. Talking 아니고 talking도 아니에요. L이 묵음이니까 talking. 빨리 하면 talking. I, I enjoyed talking with you. 함께 일을 해서 즐거웠어요. 금방 나오시죠? I enjoyed working with you. I enjoyed working. 네, 타자 치는 거예요. Working with you. I enjoyed working with you. 세 번째, 오늘 너를 도와준 거 즐거웠어. 아, 오늘 정말 수고 많았어. 고생했지. 어우, 무슨 소리. 너를 돕게 되었던 게 나는 정말 기뻤어. 즐거웠어. 기쁜 마음으로 너를 도와준 거라고. 기쁜 마음으로 너를 도와줬다. 여러 가지 표현이 가능하겠지만 I enjoyed. 정말을 강조하고 싶으면 I really enjoyed. 그래서 really는 있어도 되고 없어도 돼. I enjoyed helping you. 생각보다 쉽죠. Today. 따라하세요. I enjoyed helping. 이것도 앞에서 help you처럼 얘도 helping 해도 되지만 helping you today. I enjoyed helping you today. I enjoyed helping you today. 칠십오 번. 그것 확실히 받아 적어둬. 반드시 뭐뭐 해야 해. 확실히 뭐뭐 해야 해. 라는 영어 표현 도전. 영어로는 make sure. M A K E가 만들다. Sure는 확실한. 그래서 두 개를 합하면 확실히 만들다. 여기까지가 하나의 덩어리. 그리고 누가 뭐 하도록 하는 뒤에 누가 뭐 했다는 문장이 또 나옴. 그리고 그거를 쓰기 싫으면 여기처럼 to 동작만 쓰면 됨. 그래서 패턴은 두 가지지만 오늘은 make sure 다음에 to만 쓰면 끝. Make sure to write it down. Make sure to write it down. Write는 쓰다, it는 그것, down은 종이 위에 써야 되니까 머릿속에 있는 생각을 적다라고 하는 단어는 대부분 down이 쓰임. Write down. Make sure. 이거 절대 make, make sure라든가 어, 그렇게 안 하시겠지만 어쨌든 에, make sure 이렇게 하시면 make 하고 끊어야 돼요. Make sure to write it down. Write it가 힘드니까 write it. Make sure to write it down. Make sure to write it down. To는 살짝 작게 해도 됨.
그거 확실히 온라인으로 예약해도 예약하다라는 동사만 쓰면 돼요. Reserve라는 단어도 있지만 더 쉬운 단어 B O O K 도전. Make sure to, to까지 입에 붙으셔야 돼요. Make sure to book it. B O O K 다음에 I T. Make sure to book it 아니고 make sure to book it online. Make sure to book it online. Make sure to book it online. Online 발음만 온라인으로 하지 않으시면 됨. 자명종을 확실히 맞춰두어. 자기 전에 before you go to bed 도전. Make sure to 동작 나온다는 건 알아둬야 되고 맞추다가 set. 그래서 make sure, make sure to set the alarm clock. Alarm clock 하면은 자명종, 자명종을 맞춰둬. Make sure to set the alarm clock.